예, 안녕하세요. 링컨의 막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좀 어떤 영화 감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영화 감독이 어떤 식으로 영화를 제작했고 그런 걸 하면 이제 기업 준비하는 데서도 많이 좀 도움이 될 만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좀 어, 설명을 드릴 건데, 이름이 나홍진 감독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근데 이 사람이 영화를 들어보면 기억이 나실 건데, 이 사람 영화를 여태까지 세 편 만들었는데 첫 번째 만든 여- 영화가 추격자, 다들 아시죠? 두 번째가 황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곡성. 음, 그렇게 딱 세, 그래서 세 편 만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감독 중에 한 명 반열에 올렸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의 그 신문 기사 인터뷰를 나오면서 우리 기업에서도 제일 적용해 볼 부분이 뭐냐면, 이 사람이 기획력이 그렇게 탁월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영화가 보통 오 년, 육 년마다 한 번씩 나와요. 그러니까 오 년, 육 년 동안에 엄청나게 치열하고 고민을 하는데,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어, 영화에 대한 좋은 주제가 하나 생각이 되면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반드시 왜를 생각하는데, 왜 내가 이 영화를 만들어야 되는지, 투자자는 왜 이 영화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관객은 왜 이 영화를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납득이 되지 않으면 시작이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거가 이제 납득이 되기 시작하면 이제 영화를 시작하는데, 곡성 같은 경우도 그때 이제 예, 그런 여러 가지 예, 어떤 이제 추격자라든지 황해, 이제 추격자는 어떤 그런 이제 특정한 그 사건을 했었던 거고, 황해는 이제 이주 노동자들에 예, 대한 그런 걸 찍었었던 거고, 곡성 같은 경우는 전체 요즘 사회 분위기가 좀 어, 침울하고 그런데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를 한번 담아보자 이런 걸로 처음에 출발을 했는데, 그렇게 출발을 하다가 어, 이게 예, 담으려면 뭔가 좀 재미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그 오 컬트 영화 미국에서 항상 육십 년, 칠십 년대 흥행했었던 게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초점을 맞춰 어떤 미스테리물을 어떤 식으로 좀 풀어나갈까, 그리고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어, 최대한 결론을 내리지 않으면서 관객들이 많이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유추를 해볼 수 있도록 어, 그런 식으로 설정을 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비즈니스를 시작하면서도 그렇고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왜거든요. 내가 왜 이 비즈니스를 시작하려고 하는지, 그 왜에 대한 답이 나와야 그 다음에는 구체적인 방법론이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에, 뭐 마케팅을 한다, 공정을 한다, 뭔가 어떤 프로세스를 할 때에도 항상 왜 이걸 해야 되고 그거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원인을 먼저 왜에 대한 거가 답이 나오면 그 다음서부터는 하나하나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 처음에 그 어떤 define이라고 그러죠. 어떤 걸 왜라는 거를 정확하게 define을 잘 하시고, 그 다음서부터 어, 이 define이 됐으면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렇게 하나하나 풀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이 감독에 대해서 재미난 인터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문을 찾으셔서 이 감독에 관한 글들을 좀 읽어보면서 이 사람의 기획력 이런 것들이 내가 또 취업해서 내 직무를 하는 데는 어떤 도움이 줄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좀 연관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